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토요일날 한 지금 5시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직은 이제 해가 좀 많이 길어졌네요. 아직 이불도 안 덮고 햇빛이 이렇게 있어요. 이야, 여기 나오는데, 근데 주말이라 그런가요? 사람이, 회원님이 한 분도 없어요. 오전에 다 다녀가셨대요. 어쩜 이렇게 부지런들 하신지요. 짱이맘은 오늘 그 정년을 하고 나면 꼭 하고 싶은 위키리스트? 그러면 너무 거창한가요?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뭐냐면 그 사우나예요, 사우나. 제가 예전에 다육이 키우기 전에는 그 사우나를 취미로 했다 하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거를 정년하고 날짜가 지금 이렇게 지났는데도 못했어요. 근데 이제 또 앞으로도 뭐 여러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정년하고 나면 더 바쁠 거다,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정년한 날짜가 꽤 됐는데 중간에 이제 명절도 끼고 밀리는 볼일 같은 걸 보다 보니까 시간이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시간을 쓰기 나름이잖아요. 오늘따라 색감이, 야, 이 아이가 뭔가요? 이름이 오늘도 이름 불러드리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사우나 갔다 왔더니 이렇게 저녁 때 다 저녁 때 왔어요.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 키핑장을 왜 왔냐면 뭐 그 1시간 동안 분갈이를 하려고 왔냐, 그건 아니에요. 요게 파피스 로즈 철화. 기가 막히게 예쁘죠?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물 줄 때도 됐어요. 여기도 지금 얼추 물타임이 되었는데 주말에는 못 주고 이제 주중에 좀 줘야 되는데 다음 주 일정이 빡빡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또 여기 한 줄을 제가 이름을 불러드릴 건데, 오늘 제가 한 가지 할 일이 있어요. 이제 뭐냐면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마다 판매 방송 실시간 방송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받은 사랑 때문에 이 선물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씩을 드린다 하고 이제 공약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 선물이라는 게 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볼 때 제가 이제 저도 이렇게 좀 아끼는 아이들을 또 사이즈가 짱이맘인지 이런 사이즈를 대부분 베란다에서 하지 않잖아요. 요렇게 이제 만들기까지 이제 오랜 세월이 걸렸죠. 이것도 물이 고파가지고 저면통에 담궈야 되는데 아델이 한 3, 4년 그렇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말하자면 딱 하나 뭐 이렇게 있어요. 딱 하나 있고, 솔직한 말로, 그냥 제가 솔직한 말로 개나리 같은 거는 몸값이 또 조금 나가고 또 이 정도 사이즈를 구하려면 어렵고, 요런 거는 TP 철화 같은 거는요, 이게 초보 때 제가 키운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추억과 정 뭐 이런 거고, 이만큼 키우기까지 세월 뭐 이런 것 때문에, 야, 선물 이런 큰 덩치가 큰 거는 일단 제가 배제를 시켜요. 왜냐면 또 택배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못난이 이런 모듬식기 뭐 이런 거를 보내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요렇게 키핑장에 오면 제가 위 큰 덩치 큰 아이들은 저렇게 위에 있고, 요런 거는 제가 이제 진짜 뭐라 그럴까, 물들고 달궈지고 제대로 수영이 만들어진 아이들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아니 그게 뭐라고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생각하기 나름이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저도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동안 감사 인사를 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가 여기 자리 빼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 공간이 이제 부족해가지고 테이블을 더 이상 늘리지 않으려고, 왜냐하면 늘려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 테이블을 한 번을 이렇게 하나를 더 늘리면 제가 지금도 애들을 제대로 돌보지도 못하고 올 봄에 분갈이도 제때제때 제가 못할 것 같아요. 이게 항상 지금까지 그려왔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더 테이블을 늘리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더 늘리지 않으려고 여기를 자리를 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또 저대로 또 쇼핑을 나름 하잖아요. 또 이제 데려오고 하는데 이 선물 고르는 게 진짜 마땅치 않은 게요. 야, 이게 초보 때부터 저한테는 추억이 잔뜩 깃들은 거지만 이런 거는 아, 포장이 어려워서 안 되겠다 <laughs> 뭐 이러고 내려놓고 또 이렇게 이제 하나 들잖아요. 그러면 아, 이 색감이 들은 것도 아니고 안 들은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딱 하나 있는 거, 이 라임앤칠리도 꽤 오래된 건데요. 이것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겨우 얘 4년 키워서 얘는 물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아이인데 여기 분지하잖아요. 이게 이제 요 올해 처음 이렇게 분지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라임앤칠리가 분지하는지도 몰랐어요. 한 3번 분갈이를 한 것 같아요. 이제 요런 아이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렇다고 그냥 이렇게 못생긴 아이들을 좀 드리기도 그렇고, 여기 조금이 이제 포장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제가 포장하는 게 아니고 농장 사장님들한테 부탁을 해서 포장을 하는 거라서 좀 포장하기 좀 수월한 거 뭐 이런 거를 고르는데, 야, 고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런 큰다막한 걸로 자리 빼기를 하기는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작고 조금 올망졸망한 아이들을 자리를 싹 빼서 비우고, 저도 그냥 다육이다운 다육이 멋진 아이들 이런 아이들로 이렇게 좀 채우고 싶은 욕심 이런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자리 빼기를 하는 건데 이거를 자리를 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쵸? 여러분이 이해하실라나 모르겠어요. 이건 굉장히 죄송스럽고 좀 드리기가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 선물 고른다고 공약을 해놓고 제가 아주 그냥 <laughs> 뭐라 그럴까, 어려워 죽겠어요. 어려워 죽겠어요. 그래서 이제 예비로 제가 이제 이렇게 초보 때 키웠던 아이들, 요거는 펜지인데요. 아마도 각몸인데 아직 하엽 정리 안 했어요. 요것도 이제 농장에 데려가기 전에 하엽 정리를 싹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요런 아이들이 제가 이제 초보 때부터 키웠던 아이들이에요. 여러분들한테는 진짜 지금 농장에 가면 몇천 원 주고 살 수 있는 거지 싶은데, 이런 도양분에 예전에 묵었던 아이들, 이 레드노블이거든요. 초보 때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행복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후보를 여기다 이렇게 몇 개를 골라놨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1시간밖에 없어서 분갈이 손대기가 그렇더라고요. 요런 거는 애플미애니, 애플미 서인경 분에 요렇고, 또 요런 거는 진짜 요즘 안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옛날에는 이런 게 참 유행했어요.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가 제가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후보로. 근데 제가 이렇게 후보를 좀 골라놓고 여기다 보니까 여러분들 눈에는 진짜 하찮게 <laughs> 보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박스에다 지금 제가 몇 개를 담아놨거든요. 요것도 도양분에. 요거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요즘 유행한다고 하는 롱기시마예요. 롱기시마가 제가 1,000원, 2,000원에 데려와서 목대가 이 정도로 굵어질 정도로 키웠어요. 이게 이제 정 때문에 못 버리고 요렇게 이제 놨는데, 요것도 삼두면 딱 이쁠 것 같은데, 아, 이두라 또 아쉬워가지고 또 받으시는 분은 요거 하나만 딸랑 받는 거잖아요. 제 거를 전체로 보면 아, 뭐 그래도 괜찮다 뭐 이렇게 하실 건데, 요거 하나만 딸랑 받는 거기 때문에 아, 뭐 이런 걸 보냈어 하고 하는 것 같아서 뒷꼭지가 따가워가지고 못 드리겠고, 그렇다고 진짜 저도 여유가 있고 그래서 막 두 개씩 세 개씩 뭉텅이 뭉텅이 이렇게 드릴 만한 그런 거는 또 골고루 가기 위해서 고민이 돼요. 제가 이제 한 분이라도 그래도 그냥 원하지 싶으면 한 분이라도 하나씩 골고루 드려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르는데 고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등치가 커져가지고 이 아이를 골라놓을까요? 마크젤리. 그나마 이제 여기서 이제 일단은 여기서 좀 골랐어요. 요것도 아모르 파티예요. 실시간 방송에 이제 여기서 어떤 게 이제 누구한테 어떻게 갈지 몰라요. 제가 이제 빡 골라가지고 박스에 담아놨어요. 집에 돌아가기 전에 딱 한 시간에 요걸 골라내고, 그리고 요 아이들이 이제 비우는 자리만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리가 비었잖아요. 여기를 이제 정리를 딱 하면 이 여기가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공간이 나한테 여유 공간이 조금 생길 것 같아요. 요거는 자수정인데 이렇게 손톱도 망가지고 뭐 그랬어요. 근데 그냥 제 마음이라 생각하고 받아주셨으면 하는 마음, 고르면서도 진짜 저 걱정돼요. 걱정됩니다. 요거는 뭐냐면요, 진짜 이런 거는 저한테는 추억이 있는 아이거든요. 이것도 핑크 엘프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그 세종에서 다 데려온 아이예요. 제 거는 이렇게 다 조금 해도 이게 따글따글 이렇게 다 묵어지고 다 젖었어요. 요런 아이들이. 근데 이제 요즘은 요런 아이들이 잘 안 나오고 옛날 다육이라 이것도 다육이야? 뭐 이렇게 초보마님들은 그러실 것 같아서 주기가 좀 민망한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수형도 조금 벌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무꼬지라도 좀 꽂아가지고 이제 그렇고, 또 어떤 거는요, 이렇게 좀 드리려고 하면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이름표 없는 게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래서 이름표 없어서 또 못 드리고, 이런 거는 완전히 빵떡이라 등치는 큰데요. 빵떡이라 또 너무 못생겨서 못 드리고 이제 이러네요. 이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정이 그렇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화분, 뭐 요 화분만 보고 뭐 몇천 원이라도 그냥 봄 분갈이 하실 때 이거 뽑아내고, 봄 분갈이 하실 때 그렇게 그냥 뭐 사용하시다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몇 개를 후배를 이렇게 지금 골라놨어요. 후보들. 여기 있는 아이들은 후보들, 그리고 이제 그나마 이제 수영도 괜찮고 조금 떼글 하고 뭐 이제 그런 거, 이런 거는 이제 금이에요. 이건 또 물도 안 들었어 왜 그러실지 몰라요. 이제 금입니다. 금. 그래서 이제 이런 걸 골라 담아놨는데, 진짜 제가 여기 오면은요, 이런 걸 푹푹 뽑아가지고, 이런 거 푹푹 뽑아가지고 흙 털어서 그냥 막 드리고 싶어요. 뭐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 근데 뭔 선물이 이런 게 있어 이러실까봐 또 못하고 이런답니다. 이게 뭐냐면요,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제가 베란다에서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고 했는데 난이도가 있어갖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얼굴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얼굴 모아가지고요. 요즘 뭐 조금 유행한다 하는, 사실은 나 이 도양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런 데다가 저거를 얼굴을 딱 모아서 심어주면 진짜 멋지게 또 제가 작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자리를 빼는 건데, 뭐 큼다막하니 그럴듯한 아이, 멋진 아이, 그런 아이들 좀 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 제가 선물을 못 드려요. 아시겠죠? 그냥 이렇게 밭대기에서 뽑아서 줘도, 뭐 제가 이런 거 뽑진 않겠죠. 뿌리도 없는 거 이런 걸 뽑아서 줘도, 그리고 이제 제가 쪼꼬미로 못난이로 그냥 이렇게 베란다에서 아기자기 키웠던 아이들 손톱이 다 망가졌죠. 이것도 명색이 말간이에요. 손톱이 이거는 또 망가져서 못 드리겠더라고요. 이거는 이 분이 아마 서인경 분인가 모르겠어요. 어디 건가. 어쨌든 서인경 분 같아요. 요것도 손톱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골라놨다가 못 드렸어요. 이렇게 못생긴 애를 준다고 뭐 이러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미파, 얘는 꽃이 이렇게 폈는데요. 이런 걸 주면 몰라서 얘도 다육이 맞나 이럴 것 같아가지고 또 못 드리겠어요. 이 뮤즐리도 아이고야 수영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얼마 전까지 아주 예뻤는데 이게 제가 물을 안 줘서 이래요. 키핑장에 아이들 물을 안 줬는데 잎장이 이렇게 조금 안 좋죠. 또 그래서 또 이렇게 약간 또 모양새가 엉성하니 이런 아이들은 또 못 드리겠고 물을 안 줘가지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 마음이, 제 고민이 그렇다 하고 마음으로 받아주십사 하고, 오늘은 글쎄요, 어느 줄을 이름을 불러드릴까요? 여기 지난번에 첫 번째 줄을 했으니까 오늘은 요 두 번째 줄 갈게요. 여기 갈게요. 그동안 뭐 자주 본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얘는 뭐냐면요, 이게 메비나예요. 메비나. 메비나 금을 주로 많이 키우시죠. 그런데 메비나 생얼은 안 키우시죠. 색깔은 이쁜데 얘도 묵어가지고 지금 분갈이 할 시기가 되었어요. 너무 묵어가지고 이거 뽑으면은요 아마 분리가 다 될 거예요. 분갈이 한 지도 꽤 오래됐잖아요. 이 분은 아마 예전에 저쪽 옥천에 있을 때 그 향수분 일 거예요. 저는 중국산 분은 잘 안 쓰니까 향수분인데 요거는 뽑으면 전부 각몸으로 분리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또 이런 거는 또 못 드리겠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리엘. 아리엘은 여러분들 초보맘님들도 그렇고 저는 쉽거든요. 저는 이렇게 쌩얼이 원래 하나에 키가 나지막했는데요. 요 쌩얼이 하나 생기고 얘가 옆에서 보면은요 병풍처럼 이렇게 높이가 있어요. 밑입장 여기가 쌩얼이 밑에가 있잖아요. 그 위에 철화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laughs> 수형이 이상하게 생겼죠. 아, 그래도 그냥 건강새에 좋으니까 너무 이뻐요. 요거가 피밀리스입니다. 피밀리스는 이 학명 있는 아이고 원종급이고요. 요거는 진짜 지금도 귀하다 하는 아이거든요. 보시기만 하면 요거는 크던지 작던지 무조건 데려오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베란다에서도 뭐 2두 3두짜리 조그마한 콩분에 키우는데 걔도 이뻐 죽겠어요. 그거 누가 달라고 그러면 못 줘요. 못 줘. 작아도. <laughs> 그리고 요 양지는 제가 부케처럼 그렇게 만든다 했는데 얘도 지금 물이 고프죠. 야, 월요일 날 좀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하얏도 많이 끼고 여기가 얼굴이 이렇게 움푹 패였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약간 그렇게 이렇게 약간 굶다시피 물을 주면 빵 터진답니다. 아직은 괜찮은 상태고 요거는 홍포도 금이에요. 제가 베란다에 들어와서 작년에 언박싱 했나요, 얘가? 근데 얘가 등치도 이 사이즈도 크고요. 조금 메롱했어요. 메롱했는데 키핑장에 그냥 옮겨다 놨어요. 걱정이 돼가지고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옮겨다 놨더니 이렇게 층수, 얘는 이렇게 여기가 물이 고프면 얘도 그 덴트라잼 홍금처럼 이렇게 지저분해져요. 조금 거뭇거뭇하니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지금 물이 고파서 이래요. 근데 물을 주잖아요. 그럼 땡땡하니 또 이뻐져요. 이 홍포도 금이 그런 게 있고 또 홍포도의 특색이 이렇게 물이 과하면은요 이렇게 잎장이 터져요. 이게 지금 물 고프다며 <laughs> 지금 터진 게 아니고 뭐 봄 때나 가을 때 물을 좀 과하게 줘서 그러면 이렇게 잎장이 탁탁 터진답니다. 근데 요런 아이들은요, 초보마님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매니아님들은 아, 그런가 보다, 요 아이 특성을 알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해요. 그래갖고 민입장이 이제 떨어져 나가면서 이렇게 이뻐져 가면서 금 얼굴이 하나씩 나오면서 그렇게 키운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뭔가 모르겠어요. 요게 아마 말라가지고 아주 못생겨졌는데 지금 화분이 밑에 화분이 안 보이죠. 제가 이렇게 프리메라 철화입니다. 프리메라 철화.
요것도 분갈이 대상. 이러니 지금 새 테이블 갖고도 분갈이를 못해서 이렇게 감당이 안 되는 사이인데, 글쎄요, 누구를 시킬 수도 없잖아요. 저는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누구를 시켜서 뭐 이런 거를 한다고 하면 이거는 취미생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명찰이 저기 빠졌는데 잠깐만요. 아유, 화분을 들고 밑을 봐도 명찰을 못 찾겠어서 이 밑에도 없어요. 지금 저 밑에도 없고 땅바닥에도 <laughs> 없어가지고 잃어버릴까봐 이거 지금 안 쓰면 이름 잃어버리거든요. 뒤돌아서면 잃어버려서 저도 이렇게 금방 꽂아서 새로 썼어요. 새로 써서 이렇게 이것도 한참 손길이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요게 미시멜로예요. 미시멜로가 요것도 묵은둥이랍니다. 요번에 아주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왔는데요. 이 미시멜로 묵둥이가 이렇게 얼굴이 큰 담아가 완전 가분수로 있죠. 이제 하엽 정리도 조금 해줘야 되는데 무엇이가 바쁜지. 1호가 제가 <laughs> 오늘 워키리스트 하나 했는데 사우나가 급하지 다육이가 급한 게 아니라 저도 이제는 제가 1번이에요. 다육이는 2번이고 저 다육이 1번으로 살지 않으려고요. 제가 우선 1번이고 건강도 그렇고요. 제가 1번이고 다육이가 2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스피나 맨날 보여드려서 요게 뭐냐면 제가 진짜 베란다에서 못 키우는 베이비 핑거예요. 베이비 핑거가 요게 얼굴 수형 엄청 묵둥이죠. 이것도 초보 때 키웠던 건데요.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건 수형 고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분리가 반 정도 분리시켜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서 그런 식으로 수형을 교정을 해줘야 돼요. 요거는 아마 여기 들어올 때 그때쯤 심어준 것 같아요. 이쁘죠? 그리고 요게 뭐냐면 이게 뭘까요? 라지아가 금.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닌데 아이고 이런 거를 한 번씩 듬뿍듬뿍 드려볼 거나. 요게 애플파이고, 애플파이가 제가 두세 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도 후보에 한번 올려볼까요? 요런 것도 사이즈가 커가지고 제가 일단은 사이즈 큰 거는 배제를 시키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도 이제 이게 단체잖아요. 단체. 제가 이렇게 큰 거를 선물을 드리고 작은 것만 잔챙이만 갖고 있으면 여기가 이제 저도 이제 아름다운 정원으로 꾸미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큰 사이즈는 배제를 시켰어요. 오래된 아이도. 이게 호비땅인인데 얘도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얘도 가분수인데 이 정도 키우는 게 이제 한 5, 6년 걸린 애예요. 얘가 뭐 가격을 떠나서 이 정도로 키우기 그 세월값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등치가 일단 크면 배제를 시키고, 이게 블랙블루 하나 철화. 아, 입장이 진짜 짠짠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제때제때 물을 안 줘가지고 말려서 이래요. 말려서. 얘도 규칙적으로 딱딱 맞춰가지고요. 봄하고 가을에 그렇게 물을 충분히 한 번 줄 때 충분히 주는 거. 이걸 하면 얼굴이 커져요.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근데 수형이 지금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블랙블루 하나 철화. 이런 아이들은요, 햇빛이 부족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식물 생장등이나 걸이대가 있다면 가능해요. 요거는 모닝드 변이금. 아, 얘가 엄청 이쁘더라고요. 이게 좀 외두인 게 아쉬운데요. 얼큰이도 요즘은 괜찮아요. 변이금이라 색감이 묘하죠. 그리고 가운데 새 잎장 연두색이 진짜 이쁘고, 아, 이거 하엽을 하나 떼려니까 안 되네요. 이렇게 이거는 아주 뭐 그게 도엔도분? 물마름이 좋은 이런 화분에 했는데 얼굴 사이즈를 처음에 데려올 때보다 좀 사이즈를 줄였어요. 근데 아주 멋집니다. 멋지죠. 얼굴이 한 10cm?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이제 뻥튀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한 줄 이름 불러드리기 해요. 요게 뭐냐면 요거 옛날 다육이 클라바타라는 아이인데요. 요즘 요런 아이 있나요? 클라바타. 얘는 제가 제대로 관리하면은요, 등치도 조금 키웠을 건데 콩분에 심어놔갖고 등치를 못 키운 거고, 이 꼬지도 되는데요. 요 초록빛이 없이 전체가 빨갛게 물이 들어요. 좋은 자리를 주면. 그리고 요거는 요 콩떼기분. 야, 이게 언화분 콩분인가요? 요게 뭐냐면 러브파이어, 러브파이어. 이 선물도요, 이렇게 콩분에 있는 너무 작은 아이들은 못 주겠더라고요. 제가 이게 숫자가 꽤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작으면 이게 받으면 거의 5cm, 6cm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화면으로는 큼지막하니 색깔도 보면 야, 묘하기도 하고 뭐 이쁘기도 하고 뭐 이렇잖아요. 근데 받으면 <laughs> 엄지손가락 2개, 3개 요 정도 합쳐놓은 사이즈니까 야, 이런 걸 선물로 썼다고 뭐 이러실 것 같아서 이렇게 콩떼기분은 전부 또 배제. <laughs> 이게 맥도가리랍니다. 맥도가리, 환연 맥도가리인데요. 이거 언화분 콩분에 이렇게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색감이 지금 이런데요. 봄에 아마 이 보랏빛이 들을 거예요. 이것도 지금 물고파서 이런데요. 얘는 생명력이 뿌리만 활착만 하면 굉장히 좋아요. 웬만해서는 안 가거든요. 근데 베란다에서 뿌리 내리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랬다고요. 자, 요거는 요런 거는 명찰이 없죠. 이것도 콩분에. 아, 이게 여주분 콩분인가요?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여기 심겨지는 거 이름을 모르겠어요. 뭔가. 아시겠나요? 근데 저 목대에서 애기 나오는 거 보세요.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등치가 커 보여서 아, 그것도 이쁘고 그것도 이쁘고 그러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원종급 아주 옛날 다육이? 옛날 다육이. 이게 원종인지 모르겠지만 누벨라가 제가 이제 만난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이게 우리 선배님들부터 옛날부터 키웠던 그런 누벨라라고 하더라고요. 가운데 생장점에서 이렇게 장미꽃처럼 물이 드는데 얘도 제대로 관리해주면 멋지겠죠. 근데 아직 제대로 관리를 못 해줬어요. 어쨌든 아프지 않고 가지 않는 것만도 감사를 해야죠. 요거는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요. 요게 아마 슈퍼미니마가 이런 식으로 커요. 이 슈퍼미니마도 그 원종의 교배종. 원종의 교배종이더라고요. 요즘 제가 공부를 조금씩 하는데 얘도 지금 물을 자주 안 줘가지고 겨울이라 얼굴이 지금 이렇잖아요. 이것도 봄에 저면관수 한번 하면 땡땡하게. 근데 요 밑에 자구들이 소멸될 줄 알았거든요. 제가 그때그때 관리를 못하니까. 그런데 아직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날씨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때서부터는요, 이제 제가 이제 봄 물 관리 이걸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스노우 철화가 풀려가지고 쌩얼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얘는 지금 물이 쪽에 물이 빠졌잖아요. 이쪽은 물이 들었고요. 얘는 그 기온차가 없어도요, 햇빛만 봐도 물이 드는 아이 두 개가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희성금하고 얘하고 두 개가 그래요. 화이트 스노우 금이든 일반 화이트 스노우든 햇빛에만 넉넉하게 보여주면 이렇게 오렌지 톤으로 물이 들어요. 개나리 어큐라 뭐 이런 아이들하고 닮았는데요. 얘가 그 중에서 제일 그 강하다? 병충해에도 강하고 햇빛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하고 화이트 스노우. 그리고 요거는 나밀라떼. 아, 나밀라떼는 요것도 작은 아이인데요. 야, 얘도 지금 쌩얼이 한 4개 터졌죠. 여기가 이제 물이 조금 적게 져서 철화 부분이 조금 약세이긴 한데 여기가 좀 아파 보이죠. 여기가. 그래서 이걸 커팅을 해가지고 뒤를 새 뿌리를 받아서 그렇게 해야 될 건데 이 쌩얼이 세력에 밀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성격이 좋아서 이거 딱딱딱 잘라가지고 커팅해서 새 뿌리 받으면요 금방 커요. 이런 건 아주 키우기가 쉬워가지고 난이도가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이쁜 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추비바니. 제가 외두로 데려왔나요? 그 안테나 목대에 있는 아이를 데려왔는데 그 안테나 목대를 커팅을 했어요. 커팅을 해가지고 여기다 앞에 꼽아주고 그리고 또 하나가 나와서 이렇게 추비바니가 이렇게. 근데 완전 묵둥이고 이거는 녹빛이 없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져진 거는 아니랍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러우 철화랍니다. 자, 요것도 러우예요. 요즘 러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러우가 좀 여러 개 있는데요. 얘네들이 분갈이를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런 것도 또 두세 개 있어서 좀 하나씩 드리면 좋은데 얘네들 뽑으면은요 뿌리가 제대로 안 돼 있을 거예요. 새 뿌리를 다 받아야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덩치가 커도 새 뿌리 받아야 되는 그런 아이들은 또 못 드리겠더라고요. 다 뽑았는데 뿌리가 새카마면 또 그것도 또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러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조금 물이 빠지고 반그늘 쪽이고 얘는 워낙 묵둥이라 이게 초보 때 키웠던 저 호리병의 병 밑에 화분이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요, 진짜 요거는 제가 묵은둥이를 샀어요. 노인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 먹은 묵둥이를 샀는데 얘가 베란다에서 못 배겨나겠더라고요. 분갈이를 해놨는데 몸살을 너무 해가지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키핑장에 데려다 놨는데 살았어요. 살았어. 몸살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요거는 고사홍 철화랍니다. 고사홍 철화. 자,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요, 이웃님께서 제가 에오늄속을 많이 주문을 안 하고 그러니까 개수가 몇 개 없어요. 그래도 한 몇 개는 있어요. 어쨌든 이게 핑크 마녀 철화인가요? 요거를 또 선물로 이렇게 주셔가지고 아, 좀 색감이 이쁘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엄마 얘 자리 옮겨야 되겠네요. 이 햇빛 없는 반그늘에다가 계속 놨더니 한쪽 얼굴이 빵떡이가 됐어요. 지난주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완전히 빵떡이가 돼가지고 <laughs> 이거 화분을 좀, 아, 이게 돌려놓은 거구나. 제가 지난번에 영상 촬영하고서 돌려놓은 건데요. 이렇게 빵떡이 되면 좀 햇빛 쪽으로 나가야 돼요. 이것도 잃어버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이거 보실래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뭔가 또 떨어뜨렸어요. 일저질렀어요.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이제 햇빛 쪽으로 내놨습니다. 여기 화분을 또 이거 보세요. 이야, 이야. 아유, 진짜 미치겠다. 내가 이런다니까요. 이게 뭘까요? 아우, 세상에. 아우, 요거를, 아이고야, 세상에. 내가 아까 들었다 놨다 했거든요. 여기도 요 사과꽃을 드릴까, 요걸 드릴까, 여기 달맞이인데 세상에 폭삭 엎었어요. 요것도 선물 후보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한꺼번에 다 못 가져가고 제가 가져갈 때, 한 번 가져갈 때 6개씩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보 목록에 올려놓는다고 여기다 이렇게 놨는데 이걸 폭삭 엎었네요. 어쨌든 분갈이를 싹 해가지고 예쁘죠? 달맞이인데 자고 나와서 이래요. 분갈이 싹 해가지고 다음 파스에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농장 소식, 키핑장 소식 이렇게 전해드릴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 손님이 오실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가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자, 한 줄 이름을 불러드렸어요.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